진짜 맛있는 쿠키가 있다던데? 뭐야, 다 똑같은 쿠키잖아. 여긴 진저브레드만 팔고 있어. 초코 쿠키 판다고 했는데 안쪽에 있는 건 아닐까요? 어, 고양이들은 뭐지? 고양이를 찾아야 할까요? 안에 가봐야겠어. 오, 맞다. <laughs> 빨간색은 밟으면 안 됩니다. 조심해야지. 똑같이 생긴 쿠키만 팔고 있다니. 전 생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진저브레드. 오, 안쪽에 봐봐. 여기 초코가 가득하잖아. 이렇게 세 가지 세 개 초코가 있는데 왜 없다는 거지? 어, 여기는 사탕인가 보다. 오, 이렇게 끊긴다고요? <laughs> 어째서지? 진저브레드가 막고 있는 걸까요? 어, 저기 다른 친구 있다. 가볼 거야. 어디 있는 거야? 우와! 여긴 어, 딸기! 어, 이 딸기 맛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? 커다란 딸기에 갈 수 있을까요? 오, 안 되는구나. <laughs> 뭐야. <laughs> 밟을 수 없는 거였군. 아, 그러고 보니 뉴비가 저 안쪽에 빠져있네요. 오, 구해줄까? 거기 좋은 거 아니니? 딸기, 시럽이 가득한 그런 건 아니겠죠? <laughs> 먹을 수 없다면 심히 지나갈 거예요. 여기는? 어, 커다란 딸기. 저기는 닿을 수 있는 건가? 너 혹시 여기 초코쿠키 파는 거 알고 있니? 따라와봐. 여기? 오, 그때 냉장고 안처럼 변신해봤습니다. 이 안쪽에 뭐가 있다고? 오, 그렇네. 아, 그 고양이 찾으라는 거 이거였군요. 냥코야? <laughs> 뭐지? 어쨌든 찾았습니다. 오호, 그렇군요. 알려줘서 고마워. 이제 가보자. 현명하게 선택하세요. 어, 넷 중 하나라는 거죠? 그렇다면 저는 기다렸다가 <laughs> 친구가 알려주는 첫 번째 <laughs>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우와! 이거 코코아! 제가 좋아하는 핫초코입니다. 마시멜로우도 잔뜩 들어가 있군. 여기? 들어가도 되나? 왠지 고양이가 <laughs> 아, 여기도 숨어있어요. 다 <laughs> 냥코에 나오는 고양이처럼 생겼네. 여기 먹을 게 가득하니까 좋다. 친구야, 같이 가자. 여기 머그컵 안에 고양이가 있다고? 너도 배지를 획득하고 같이 다녀보자. 너가 알려줬으니까 나도 알려줄게. 봐봐, 있지? <laughs> 그렇다니까. 가자. 오, 과자집처럼 굉장하잖아. 역시 빨리야 빨리야. 어, <laughs> 이거 셋 중에 하나다. 처음은 초코, 핑크, 초코. 좋아. 초코가 좋지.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? 어, 딸기다. 아, 고마워. 이게 다 바뀔까? 오, 딸기가 아니었군. 그렇다면 저는 바닐라. <laughs> 아니네. 이 처음엔 초코였고, 그래, 너가 앞장서. 다음은 딸기맛. 다음은 초코맛. <laughs> 마지막은 바닐라입니다. 오, 안전하게 건너왔어. 같이 가. 어디까지 갔어? 이 미로인가? 미로라면 헤맬 자신 있지. 어느 쪽으로 갈까? 오, 역시 아니고. 오른쪽 왼쪽 고민이 될 땐 왼쪽이라고 했나? 이 뭐 맨날 다르니까 가다 보면 나오겠죠. 여긴 또 막혔다. <laughs> 돌아가는 걸 수도 있어. 뭐야? 뉴비가! 오! 뉴비에는 닿지 않네? 떨어져 버렸어요. 여긴 쿠앵크처럼. 어? 저쪽에 아까 쿠키를 팔던 진저브레드가 열심히 요리하고 있군요. 엄청 커다랗잖아. 여기 조심해서. 여기도, 오, 뭐야? 고양이가 숨겨져 있을 줄 알았더니 함정이었어. 아까는 다 <laughs> 들어가줬잖아. 이렇게 <laughs> 없어지면 안 되는데. 저기 안에 고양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우유를 먹고 있는, 오, 고양이가 버터도 안 되고 우유도 안 되겠죠? 안 닿을 거야. <laughs> 몇 번을 속았나 몰라요. 여기로 가세요. 여기는 어디? 아, <laughs> 냉동고 안으로 들어온 건가? 오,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가득해요. 어이쿠. <laughs> 여기는 어, 차가워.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지만, 오, 밀린다 밀린다. 어, 꽁꽁 뉴비가 얼어있어요. 괜찮니? 나올 순 없는 거니? 내가 온기가 없나봐. 안 녹네. 나는 어이쿠, 밑에도 가득하잖아. 굉장히 위험한 곳이군요. 빨리 여기서 나가야겠어요. 가걸음으로 얼어있다. 이렇게 추워하다니. 저는 언제 나갈 수 있을까요? 여긴 아이스크림이 녹은 건가? <laughs> 맛있어 보이는 게 엄청 많지만 아주 위험합니다. 먹을 수가 없어. 오, <laughs> 저기도 있잖아. <laughs> 여기저기 뉴비들이 꽁꽁 얼어있어요. 많이 추웠을까? 조심해서 점프! 오, 맛있겠다. 여기로 나가면 미로는 아니겠죠? <laughs> 왜 갈림길인 거야? 왼쪽으로 가봤지만 막혔고 <laughs> 오른쪽입니다. 봐봐, 왼쪽 아니잖아. 여기? 오, 밖으로 나온 건가? 오, 그렇군요. 냉장고에서 탈출입니다. 가걸음을 밟고 발 시려워요. <laughs> 점프! 어? 저 쥐구멍에는 고양이가 있지 않을까요? 과연? 어? 치즈! 아, 치즈를 달라는 <laughs> 찍찍이가 있었군요. 나 치즈는 가진 거 없는데? 나 치즈는 좋아해. <laughs> 근데 줄 수 있는 치즈가 없다. 고양이가 아니지만 반가웠어. 가자.
쥐구멍에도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여기는 진저브레드가 요리하는 뒤쪽일까요? 오, 옆쪽이군요. 넘어왔어. 어, 이 사다리는? 여기는 고양이가 맞겠지? 어, 고양이다. 어, 찾았어요. <laughs> 여기 숨어 있었구나. 곳곳에 숨어있는 고양이들을 찾으면 배지를 준답니다. 가면서 하나씩 찾아줘야지. 이제, 오, 위험해. 조심해서 점프. 가자. 도대체 <laughs> 여기서는 나갈 순 있는 걸까요? 이건 밟으면 안 되겠지? 또 고양이가 있을지 몰라서 뛰어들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. 여긴? 오, <laughs> 왜 노란색을 밟았다가 저거 불이 켜진 거기 때문에 뜨거워서 없어집니다. 조심히 점프하면서. 어, 저기서 뉴비로 <laughs> 쿠키를 만드는 거였군요. 그 진저브레드의 재료는 바로 저 뉴비였나봐요. 어떡해! <laughs> 나도 재료가 될 수 없지. 빨리 이곳에서 나가야 합니다. 초코 쿠키는 <laughs> 만들긴 만드는 걸까요? 빗자루를 타고 올라가면 여긴 어디야? 어! 이곳은 쿠키를 찍어내는 곳인가요? 저기 뉴비가 <laughs> 잔뜩 갇혀있어. 뭐야? 어, 이럴수가! <laughs> 너무하잖아. 진저브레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다니 안 되겠어. 뭐야, 먹은 건가? <laughs> 진저브레드가 절 먹어버렸나봐요. 언제 또 절 쿠키로 만들어서. 어, 이런 흔한 <laughs> 탈출맵에 몸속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? 밑으로 걸어 내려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<laughs> 발이 쏙 빠졌어요. 그냥 걸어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어, 이건 뭐지? 어떤 부분일까요? 아, 케이크구나. 여긴? 고양이. <laughs> 발견! 왠지 여긴 있을 것 같았어. 고양이 꼬리가 보였거든요. 맛있는 거 많이 먹었네. 이 초코 케이크랑 초코 쿠키. 오, 곰돌이 젤리, 사탕까지. 역시나 뉴비도 꿀꺽 삼킨 거였군. 위험해. 빨리 나가자. 난 먹는 게 아니라고. 어, 설마 그러면 이것도 밖으로 나갈 때 그곳을 지나가는 건가요? 요 뼈들은, 오, 점프. 이 정도는 지나갈 수 있지. 어, 역시나 나오는군요. 어, 싫어 싫어. <laughs> 아, 아, 닿고 싶지 않아. 오, 이건 초코가 아니야. 내가 원하던 초코가 아니라고. <laughs> 싫어 싫어. <laughs> 엄청 부딪혀서 여기. 어, 제발 점프. 오, 마지막.
나왔다. 오, 아, 힘들었습니다. 아주 지지하고. 여기 들어가라고 손짓하는 건가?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여기밖에 없는 건가요, 정말? 여기 색깔 왜 이래? 못 들어가겠어. 오, 으, 가자. 아닐 거야. <laughs> 아닐 거야. 아! <laughs> 이런 곳을 헤엄쳐서 나가야 하다니. 어, 정말 맛있는 쿠키를 먹기는 쉽지 않군요. 여러분은 이곳에 오지 마세요. <laughs> 아주 위험합니다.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? 숨은 참을 수 있는 걸까요? 제발 출구를 빨리 찾아주십시오. 숨을 쉬어야 합니다. 이 먹을 수도 없잖아. <laughs> 이거 너무해. <laughs> 이런 곳을 빠져나가야 하다니. 어어어, 화살표다, 화살표다. 드디어 <laughs> 나가는 건가? 여길로? 오, 나왔다. 오, 탈출! 아직 못했고. <laughs> 아이, 빨라지는 거구나. 점프! 가보자. 여기는 자신 있지. 빠른 걸음으로 나갑시다. 어, 냄새가 없어지지 않는 것 같아. 어, 어몽어스가 저쪽에 있잖아. 가고 싶지만 빠졌습니다. 왜 안 뛰어지는 거지? 갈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나가야겠어. 빨리 이곳을 탈출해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거야. 밖으로 나가고 싶어. 오, 드디어. 오, 나왔다. 아, 이번엔 <laughs> 진저브레드와 대결하지 않는군요. 그냥 밖으로 나와버린 거군. 그래, 대결보다 조금 더 <laughs> 지지했어. 대결하는 게 나을지도 몰랐지. 안 들어가지네. 아, 초코 쿠키 먹고 싶었는데 <laughs> 이상한 것만 있고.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달콤한 초코 쿠키를 찾아 가보겠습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 이쪽인가 보다.